안녕하세요. 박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진짜 제일 어렵고 제일 실수하는 부분이거든요. 보행하면서도 몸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잘못 걷게 되면은 무릎 관절의 통증, 척추측만증, 허리 디스크, 자라목, round shoulder라고 어깨 말리는 근육. 그만큼 보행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몸이 많이 바뀌는데요. 본인이 개인 운동을 하면서 이거를 고치려고 노력하시는데 잘못된 운동으로 인해서 오히려 몸이 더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행을 어떻게 해야 제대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지만 아주 쉬운 방법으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디스크가 있거나 척추 측만증이 있으면 앉은 자세부터 뭔가 안 좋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10,000보, 20,000보 많이 걸으시고 이제 밖에서 산책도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좋아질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지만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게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정을 통해서 고치는 게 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우선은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어깨 말려서 이 자세에서 뭔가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앉은 자세를 본인이 교정하기 힘들다고 하면 그냥 가슴만 피시면 돼요. 처음에 본인이 원래 팔자였으면 그대로 하셔도 돼요. 이거를 일자로 교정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본인이 편한 자세에서 시작할게요. 그래서 일어나고 손의 위치를 좀 잘 봐야 돼요. 어깨가 말려있는 분들은 손이 앞에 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본인 손을 밑에 쳐다보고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양쪽을 비교해서 그래서 이렇게 뉴트럴 포지션으로 손이 이렇게 일자로 되게 상체부터 뭔가 긴장도를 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쭉, 그래서 고개를 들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고 한참을 좀 유지를 좀 해주세요. 버티고 그 대신 숨을 길게 들고, 지금은 본인이 긴장한 거를 힘을 빼는 과정입니다. 이게 완료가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왼발부터 나가볼게요. 나가서 걸음걸이가 안 좋은 분들은 분명히 엉덩이가 빠집니다. 그래서 골반과 주머니와 팔 위치 골반 밀어주고 쭉 옆으로 미는 경우가 많아요. 잘못된 부분들은. 그러면 척추가 돌아나가요. 척추 측만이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허리 디스크가 옵니다. 그러면 목도 아프겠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몸이 안 좋아집니다. 팔을 옆에다 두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손의 방향은 이렇게 되는 분들 많이 있어요. 이렇게 최대한 내리면서 차렷 유지. 다시 한번 골반 자, 두 번째 보여드릴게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는 게 포인트예요. 발 방향으로 그대로 구부리고 골반이 민 상태에서 무릎이에요. 발 차렷하면 골반 밀고 무릎 유지. 대부분 운동한다고 그러면은 어디 가서 막 웨이트하고 뭐 이렇게 여러 번 횟수 반복하는 게 좋진 않아요. 몸이 벌써 만성 질환이 오고 통증이 많이 생기면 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운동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그냥 가볍게 버티시기만 해도 코어 근육, 허벅지 근육, 허리 세워주는 근육, 모든 근육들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버티는 거를 먼저 하세요. 딴 데 어디 기관 등록하고 헬스장 이런 데 다니는 건 큰 의미 없습니다. 벌써 몸이 다 망가졌기 때문에 버티고 골반을 밀어주고 그 다음 무릎. 그래서 체중을 좀 더 실은 느낌이 나면요, 엉덩이 쪽에 뭔가 힘이 바짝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발을 살짝 띄워주고 버티는 연습. 중요한 거는 반대쪽 다리 뒤꿈치 들었을 때 무릎이 펴지지 않고 골반 밀고 버티는 거예요. 그 다음 반대쪽 나갔을 때 똑같아요. 골반 밀고 무릎 구부리고 반대쪽 뒤꿈치 들고 버티기. 똑같아요. 빠지지 않게 밀고 유지. 그래도 1분에서 2분은 버텨줘야 돼요. 자, 옆으로 밀었을 경우 발이 옆으로 나가요. 이렇게 개걸음으로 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무릎 유지하고 팔 떨어뜨린 거 버티고 고개 들고 나가고. 자, 이렇게 천천히 20분, 30분만 천천히 해주시면서 교정을 해주시면은 오히려 몸이 쭉 풀리고 이완되면서 본인이 잘못된 걸음 패턴 이거를 천천히 교정이 가능합니다. 집에서 정적으로 교정하면서 보행을 몸에 맞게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센터는 몸이 불편하신 분들, 뇌경색, 뇌출혈인 분들, 장애인분들도 많이 오시지만 허리 디스크나 몸이 좀 불편해서 재활 운동이 필요한 분들도 저희 센터 오시기도 합니다. 잘못 운동하면 몸이 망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척추 측만이라든지 어깨 통증, 어깨가 round shoulder, 자라목, 그리고 허리 디스크 있는 분들, 무릎 통증으로 걷기가 힘든 분들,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도 저희 센터에서 재활 운동 통해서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4개 지점 있고 현재 차후로 전국으로 뻗쳐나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부산 어디 지방이라든지 제주도, 대구, 대전, 강원도 이쪽도 많이 생기겠죠. 생기면 저희가 맞춤으로 재활운동 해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